안녕하세요, 전주델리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붕어빵 반죽, 찹쌀 잉어빵 반죽이라고 할게요. 음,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시피는 더보기란에 적어 둘 테니까요. 음, 하시는, 이, 하는 그냥 이 모양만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물 오백 그램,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이 그램, 소금 삼 그램, 꽃소금이에요. 꽃소금 삼 그램, 백설탕 이십오 그램, 그 다음에 전지분유 오 그램, 그 다음에 어, 옥수수 전분이고요. 어, 바닐린 향 영 점 삼 그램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이 그 바닐린 향 뭐 원액 말고 그 뭐 영 점 삼 퍼센트, 뭐 삼 퍼센트 섞여 뭐 이런 걸로 쓰실 거면 그냥 그거 십 그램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. 대신에 바닐라 향은 안 집어 넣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옥수수 가루 십 그램, 그리고 찹쌀가루입니다. 찹쌀가루 삼십 그램, 그리고 여기에 콩식용유 이십 그램 넣겠습니다. 자, 거품기로 한번 잘 저어줄게요. 여기에 곰표 중력분, 곰표 중력분이요. 그냥 다목적용 쓰시면 돼요. 요거 삼백삼십 그램이요. 다시 거품기로 잘 저어줄게요. 자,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. 마가린으로요. 여기다 백십 그램을 넣어줄 거예요. 꼭 이 과정을 거친 다음에 마가린을 집어 넣으셔야, 어, 잘 섞입니다. 마가린 중탕 해왔고요. 조금 조금씩 집어 넣으면서, 어, 거품기로 돌리면 됩니다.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.
이 마가린을 맨 마지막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 정도 꼭 이걸 지켜주셔야 돼요. 그래야 어, 불판에 구웠을 때, 잉어 틀에 구웠을 때 눌러붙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예쁘게 잘 나옵니다. 잘 불기도 하고요. 색깔도 예쁘게 잘 나옵니다. 뭐 색소나 이런 거 집어 넣으실 필요 없고요. 다른 거 뭐 비싸게 뭐 재료 더 집어 넣으실 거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이대로만 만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셔가지고 냉장 보관, 냉장 보관하시면 되고요. 최대 오 일까지는 사용하셔도 돼요. 충분히, 충분히 돌려가지고 잘 섞이도록 해주셔야 됩니다. 네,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굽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, 어, 제가 굽는 것까지는 시간 관계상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어, 제가 예고편에 보여, 보여드렸던, 보여드렸던 그대로 나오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, 어, 집에서 아니면 외국에서, 어, 해, 해서 드셔보실 분들은 딱 이 정도만 하시면 되고요. 그냥 많이 하실 분들은 이렇게 여기에 배수로, 어, 좀 넉넉히 하셔도 됩니다. 예, 이걸로 붕어빵 반죽 레시피 한번, 어, 만들어 봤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